다윤이의 어버이날 선물. 동윤이의 어버이날 선물. 이제부터 무슨 일이 일어날지 한번 볼까요? 두두두두둔. 쭈루루루루루루루. 아빠 고맙습니다. 엄마에게도 쭈루루루루루루루. 엄마 사랑해요. 이젠 어린이집에서 만든 어버이날 카드. 우리 동윤이는 무엇을 카드에 적었을까요? 엄마께, 엄마 저 동윤이에요. 저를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요. 건강하세요. 우리 동윤이 너무너무 고마워요. 자, 이번에는 우리 다윤이. 짜자잔 짠짠. <laughs> 4살 나이라 아직은 혼자서 하기 힘들어서 엄마 아빠 사랑해요. 선생님의 도움이 많이 많이 필요했답니다. 우리 동윤이 뒤에도 있나? 아, 뒤에는 없네요. 짜자자. 우리 동윤이 다윤이 엄마 아빠도 우리 동윤이 다윤이 사랑해요.